안녕하세요. 조교사 기수 출신 혈통 전문가 허재영 인사 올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목해 볼 필요 있는 외산 이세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말은 토요경마 칠 경주 천육백 미터 출전 등록한 프라임 크라운입니다. 올해 사월 오칼라 경매에서 뭐 십만 불이라는 고가에 낙찰받은 말입니다. 뭐 수송비용과 환율 계산하면 뭐 거의 일억 육천이 들어간 거예요. 자, 프라임 크라운이 도대체 어떤 말이길래 자, 이렇게 비싸게 샀는지 자, 혈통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자, 부마는 어썸어게인의 직자 어썸슬루라는 시순말인데 어썸어게인의 직자 중에선 고스트 제퍼가 가장 유명하죠. 자, 얘는 네임밸류에서 고스트 제퍼에 많이 떨어지는 시순말인데 올해 뭐 사천 불 수준의 뭐 저렴한 교배료를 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제퍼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교배료인데 뭐 보급형 고스트 제퍼, 자, 얘가 고스트 제퍼의 뭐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부마 교배료가 사천 불 최저가임에도 불구하고 자, 저런 고가의 낙찰받게 된 이유는 뭐 이십만 불의 교배료를 받으면서 현재 대세로 통하는 외조부 퀄리티 로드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이제 바로 위에 전형제마 하데스의 경주력입니다. 프라임 크라운의 전형제마가 이제 바로 위에 전형제마가 하데스인데, 자, 미국에서도 상당히 수준급의 경주마입니다. 자, 경주 성적을 보시면 자, 데뷔 초기 지금 삼 전 전승을 했는데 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레이드 경주인 홀리불 스테이크스입니다. 자, 바로 다음 경주 이제 지원 경주 플로리다 더비에 출전해서 인기 일 위까지 팔리고 오착했는데, 자, 이게 이제 플로리다 더비가 지원 경주고 켄터키 더비 prep 경주예요. 자, 여기서 살짝 뭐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면서 뭐 켄터키 더비 출전은 포기했지만, 자, 그 이후에도 지금 행보가 좋아요. 기복 없이 안정적인 경주력으로 뭐 이 착, 삼 착은 꾸준히 와주고 있습니다. 자, 내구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세 살짜리인데 지금 한 달도 빠짐없이 계속 한 달에 한 번은 계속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코리아컵 미국마들 출전이 없었는데, 자, 내년에는 하데스, 자, 얘 한번 좀 초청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데뷔 초기에는 얘가 뭐 천 미터, 천사백 미터 이제 두 번 뛰었고, 그 이후에는 뭐 일 마일 이상 뭐 중장거리 경주를 뛰고 있는데, 전형제마인 프라임 크라운도 하데스와 비교해서 생각하면 자, 거리 적성은 천육백 미터 이상 뭐 중장거리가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 자, 데뷔 전 천이백 미터 출전해서 오차 갔는데, 자, 당시 영상 한번 볼게요. 자, 이 번 게이트고요. 자, 스타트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상당히 빨랐는데, 자, 그 이후에 좀 단거리 빠른 레이스 흐름에 좀 버거워하는 모습입니다. 자, 스타트가 상당히 좋아서 뭐 선입권까지 붙었는데, 사 코너 돌 때는 뭐 거의 뭐 최후미로 빠져있죠. 뭐 모래도 아직 뭐 적응이 안 된 것 같고, 자, 좋은 스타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뭐 사 코너 돌 때는 자, 맨 뒤에 있었다. 자, 하지만 자, 직선주로에서는 좀 다시 이제 올라오는 모습 보이죠. 자, 전형제 마인 하데스의 뭐 경주력으로 볼 때 프라임 크라운도 뭐 천이백 미터보다는 천육백 미터에서 뭐 훨씬 더 좋은 경주력 기대해 볼 수 있는 말입니다. 자, 그런 이유로 리카디 조교사가 지금 이번에 천육백 미터 출전시켰는데, 자, 잠재력 좋은 자, 이세마 프라임 크라운, 자, 이번 주 반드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배당만 한 마리 더 볼까요? 자, 같은 경주 출전한 자, 사십 조 마방의 축배를 들어라입니다. 자, 남반부 이제 삼 세지만 남반부 말이라 북반부 이 세마라고 보시면 돼요. 자, 얘는 한국 최고의 능력마라고, 암말 능력마라고 볼 수 있는 실버울프의 자, 순말 동생입니다. 자, 부마가 이제 사이드 스텝인데 부마는 다르지만 어차피 대인일계 시순말이고 시순말이라는 점에서 뭐 실버울프와 배합 자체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외조부 보시면 뭐 한국 경마에 최적화, 최적화되어 있는 모어댄 레디인데요. 자, 누나인 뭐 실버울프의 경주력으로 볼 때, 자, 얘도 이제 축배를 들어라도 이제 크게 터질 수 있는 장, 잠재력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데뷔 후 두 번의 경주 천이백 미터 출전해서 육 착을 왔는데, 자, 벌써 뭐 채찍까지 돼요. 하지만 뭐 최후미에서 따라가는데 상당히 좀 애를 먹고 있습니다. 자, 숨도 못 돌리고 따라가는 상황에서 뭐 당연히 이제 추입력이 밋밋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막판 좀 올라오는 이제 끝걸음이 밋밋해졌는데 뭐 얘도 천이백 미터 소화기는 좀 많이 부족해 보인다. 자, 이번에 거리 늘려 천육백 미터 출전시켰는데 이제 누나인 뭐 실버울프의 경주력을 감안한다면 뭐 사고 칠 수 있는 배당마로 자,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경마 칠 경주 천육백 미터 등록한 자, 외산 신마 프라임 크라운과 축배를 들어라 두 마리 소개해드렸는데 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고품격 경마방송 허필경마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